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최근 외교관의 미성년자 성추행 사건을 거론하며 공직기강 확립을 주문했습니다. 정부는 감사관 회의를 열고 연말연시 특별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조성혜 기자입니다.
국정 공백 상황에서 남미 주재 외교관의 미성년자 성추행 사건까지 터지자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직접 공직사회 기강 잡기에 나섰습니다.
협력해 나가는데
황 권한대행은 우선 각 부처 장관들에게 긴장감을 가질 것을 주문했습니다.
해외 근무 공직자의 불미스러운 행동은 국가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또 국민들께 큰 실망감을 드린 심각한 사안입니다. 공직기강을 더욱 엄정하고 철저하게 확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부는 44개 중앙행정기관 감사관이 참석한 중앙부처 감사관 회의를 열고 각 부처의 공직복무 관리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회의를 주재한 이석준 국무조정실장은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엄정한 정치적 중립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일탈하는 행위를 하는 공직자들도 간혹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 행위 자체가 모든 정부에 일하는 공직자들에 대한 신뢰 문제로 이어진다는 걸 반드시 명심하셔서.
한편 국무조정실은 각 부처와 합동으로 연말연시 공직기강 확립을 위한 점검 활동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Yonhapnews TV 조성혜입니다.